출입문 닫습니다. 승객 여러분, 백팩 휴대와 관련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혼잡한 열차 내에서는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백팩을 손에 들거나 앞으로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가정중앙시장, 가정중앙시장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인천 참사랑병원, 인천국민안전체험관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ajong Jungang Market. Gajong Jungang Market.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